안녕하세요. 아침밥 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2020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영어 독해의 중요 문장을 공부하는 보기만해도 해석되는 구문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자, 이번 시간에는 제1강의 연습 문제 4번의 중요 문장을 공부해 볼 텐데요. 자, 문장 해석에 필요한 중요 포인트를 단계별 해석을 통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문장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 문장만 공부해 보겠습니다. 문장을 읽어보면요. Being the gentleman that he was, he came up with a creative solution. He jumped high in the air, giving her room to pass safely under and continue on her way. 역시나 문장이 좀 길긴 하죠. 자, 봅시다. 자, 그럼 문장을 단계별로 해석하며 핵심 포인트들을 짚어보겠는데요. 자, 첫 단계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he was the gentleman that A 이렇게 되겠죠. 그는 A인 신사였다라는 얘기 되겠죠. that절이 지금 the gentleman을 꾸며주고 있는데요. 두 번째 단계를 바로 보시면요. He was the gentleman that he was. 이런 수식절을 조금 여러분이 되게 어려우실 텐데, 여러분 he was는요, 그 사람 자체라는 의미로 좀 기억을 합시다. 이게 지금 he니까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it was라면 뭐가 될까요? 그렇죠? 그것 자체. 이렇게 아예 좀 기억을 하시는 것이 좀 더 여러분이 좀 편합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그는 그렇듯 신사였다. 그 사람 자체로서 신사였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것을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기 위해서 그렇듯이라는 말로 해석을 해준 것 뿐입니다. 자, 세 번째 보러 보시면요. He came up with a creative solution. 이렇게 되겠죠. 자, 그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내다. Come up with가 기본형이 되겠죠. Came up with 이게 상당히 중요한 숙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필기 잘 해두시고요. 자, 네 번째 단계. Because he was the gentleman that he was, he came up with a creative solution. 자, 여러분 여기 별표 하나 쳐두시고요. Because he was 요 부분을요, being이라는 말로 줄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 해석해보면요. 그는 그렇듯 신사였기 때문에 창의적인 해결책을 생각을 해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다음 단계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자, he jumped in the air and gave her B 이렇게 되겠는데요. 여기 and gave, 요 and 부분이 여기 연속 및 동시 동작을 뜻하며 요것을 giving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공중으로 뛰어 올랐고 그녀에게 B를 주었습니다.
자, he jumped in the air and gave her room to do C and D가 되겠죠. 이거 중요한데요. 자, 그는 공중으로 뛰어올랐고 C 하여 D 하기 위해 그녀에게 공간을 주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서 여러분 to do C 하고 D 하는 것은요, her가 to do 하고 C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room, 방을 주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room은 여러분 공간, 여지라는 기본적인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잘 기억해 두십시오. 자, 일곱 번째 이렇게 보도록 하죠. He jumped in the air and gave her room to pass safely under and continue on her way가 되겠죠. 노란색 부분의 해석을 잘 보시면요. 그는 공중으로 뛰어올랐고 안전하게 밑으로 under가 되겠죠. Safely under가 되겠죠. 통과 pass하여 그리고 and 그리고 가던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게 continue 계속하다 어떤 길 on her way. 이 직역하면 길 위에 있다는 얘기인데 길 위에 있다는 얘기는 즉 무슨 뜻이다? 즉 가던 길을, 즉 제가 어디를 가고 있는 길 위에 있다. 통상 이런 식으로 해석하게 되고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녀에게 공간을 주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문장 전체를 해석해 볼 텐데 여러분, 이 콜론으로 두 문장을 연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문장을 읽고 해석해 보면요. Being the gentleman that he was, he came up with a creative solution. He jumped high in the air, giving her room to pass safely under and continue on her way. 이렇게 되겠는데요. 자, 그는 그렇듯 신사였다. 신사였기 때문에 창의적인 해결책인데 그게 어떤 해결책이냐면요. 즉, 요게 바로 이제 이 우리말로 번역했을 때 콜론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어떤 해결책이냐면 응, 이런 거야. 이렇게 되죠. 이걸 아주 쉽게 여러분 한 글자로 바꾸면 뭐죠? 즉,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즉 자신이 공중으로 높이 뛰어올라 그녀에게 안전하게 밑으로 통과하여 가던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해 주는 그러한 해결책을 생각해냈다는 얘기죠. 즉 creative solution이 어떤 creative solution이냐면요. 땡땡 he 어쩌고저쩌고저쩌고 그 다음 이하가 creative solution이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러분이 공부한 문장의 중요 핵심 개념들입니다. 첫 번째, being을 생략하지 않은 분사 구문이었고요. 두 번째, 콜론 기호의 쓰임이었고요. 세 번째, 연속 및 동시 동작의 분사 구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